안녕하십니까. 삼성미래여성병원TV 김강현입니다. 음, 저 채널은 음, 일반적인 산모에 관련된 내용을 다루는 채널입니다. 어, 자궁근종이나 복강경, 어, 그런 부인과 질환에 관한 내용은 기존에 저희 병원 조준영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조준영 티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음, 유도분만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유도분만이라 함은 말 그대로 진통을 유도해서 분만하는 걸 말하고요. 음, 특별한 유도분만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태아가 너무 큰 경우, 또는 예정일이 훌쩍 지난 경우라든가 양수가 굉장히 부족한 경우에 유도분만을 하게 되는데요. 음, 간혹 외래에서 제가 유도분만을 하자고 말씀드리면 음, 그거 하면 이제 수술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사실 일정 부분 그런 면이 좀 있긴 한데, 그건 유도분만 자체의 문제라기보다 유도분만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어, 분만에 그렇게 어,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도분만을 하기 전에 우리가 진찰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진찰을 해서 유도분만이 잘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찰해서 자궁문이 좀 열려 있는지 아니면 부드러운지 아기 머리는 많이 내려와 있는지 등을 보고, 아, 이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으면 아, 해도 되겠다 그렇게 판단하고요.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좀 더 기다려 보던가 아니면 조금 준비시켜주는 약제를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음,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반드시 출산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면 음, 바로 수술을 하-, 선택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경산부인 경우는 아무래도 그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자궁문이 열려 있거나 부드럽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삼십팔 주 구 주가 넘어가면 원하는 날짜가 있으면 음, 그런 경우에 날 잡아서 유도분만 해도 괜찮습니다. 음, 간혹 이제 멀리서 저에게 진료 오시는 분들 중에 뭐 혹시나 진통 와서 갑자기 급하게 차 안에서 출산하거나 그럴 위험성이 있을 때는 일찍 날 잡아서 유도분만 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내진소견이고요. 음, 내진소견은 우리가 피검사를 한다든가 뭐 엑스레이를 찍는다든가 그렇게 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진찰을 반드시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고, 그 의사마다, 어, 그 진찰이라는 게, 음, 본인의 오랜 경력이 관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누가 진찰해서 어떤, 음, 상황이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의사 나름대로의 노하우라서, 음, 반드시 주치의와 본인의 내진 상태를 반드시 판단하셔서, 아, 이거는 충분히 유도분만이 가능하겠다 싶으면 유도분만 하시면 건강하게 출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음, 유도분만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음, 진찰 소견을 잘 주치의와 상담을 하셔서, 어, 약을 쓰는데 어떤 약제를 써서, 음, 유도분만을 할 것인지도 결정하시고, 아니면, 음, 고생을 많이 할 것이 예견되는 경우에는 바로 수술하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주치의와 잘 상의하셔서 건강하게 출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